반갑습니다. 저는 그 해군본부 전력분석 시험평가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황인하 대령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이제 그 저희 해군의 함정, 군함을 이제 설계, 초기 설계하는 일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사업을 방위사업청에서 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해군의 어떤 기술적인 니즈를 제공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를 보니까 저희 해군도 사실 이런 쪽에도 많이 관여를 해서 이런 기술 발전 트렌드를 잘 읽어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해군이 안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잘 솔루션을 얻을까 하는 그런 상당히 좋은 그런 기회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그 발표를 드릴 내용은 제목은 이제 첨단 ICT 기술 적용을 통한 함정 설계 건조 기술 발전 방향이라고 했는데, 사실 오늘 이제 앞에서 그 주제 발표해 주신 많은 분들에서 말씀해 주신 맥락하고도 많이 좀 상통하는 그런 내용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콘텐츠 내용은 이제 해군이 현재 전력을 획득하고 운용하는데 어떤 이제 좀 어려운 점이 무엇인가, 그 다음에 그런 문제에 대해서 솔루션을 찾기 위해서 어떠한 요새 많이 말씀하시는 4차 산업혁명, 그 스마트 기술 이런 것들을 어떻게 접목을 시켜야 되는지 그런 그 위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이제 디지털 기술이죠. 지금 이제 위협이 과거에 이제 동서 냉전 시대가 지금은 아니기 때문에 주변의 그 위협도 진짜 상당히 복잡해지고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저희 쪽에 직접적으로 가장 큰 이제 위협이라고 있는 북한만 보더라도 뭐 무인기라든가 또 이제 서해상에 내려오는 이제 고속 공기부양정 한 50나트, 60나트 되는 그런 이제 선박들에 대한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이제 대테러, 테러가 상당히 이제 서구권에서는 많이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효율적으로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환경이 많이 바뀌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이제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그 병력의 문제입니다. 여러분도 뭐 잘 아시겠지만 우리 한국의 그 국내 출산율들이 점점 이제 떨어지고 있고 인구 문제가 진짜 심각한 지경인데, 국방 분야에서도 이 병력의 문제는 정말 진짜 그 방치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온 것 같습니다. 여기 그 그래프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2025년이 되면은 연간 수급 가능한 군 그 젊은 병력 그 자원이 입대 가능한 자원이 뭐 22만, 3만 이렇게 되는데 지금 그 국방개혁 계획에 의해서 현재 군병력이 육해공군 합쳐서 한 63만 정도 됩니다. 근데 그 중에 한 50만 정도까지 줄이는 게 국방개혁의 지금 목표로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이제 50만까지 설령 2025년까지 정도 지금 계획을 갖고 있는데 줄인다 치더라도 지금 육군이 21개월, 해군이 23개월입니다. 군복무 기간이. 그러면은 최소한 연간 한 20만 4, 5만 정도는 젊은 병력들이 수급이 돼야 되는데 지금 상황으로 보면은 그 수급할 수 있는 병력조차도 부족하다. 상당히 지금 많은 그 위기로 지금 알고 있고, 결국은 이제 해군의 입장에서도 지금 해군이 병력이 4만 1,000명입니다. 지금 4만 1,000명으로 동결된 지가 상당히 지금 오래가 된 상태고, 정상적으로 해군의 그 전력을 운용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3,000명 정도는 더 필요하다고 지금 저희가 계속 이제 그 국방부에 요구를 하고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 결코 이제 병력을 늘리는 게 결코 쉽지 않다라는 걸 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함정의 승조원들도 지금 줄여야 되고 이런 상황이 지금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의 문제로 지금 다가오는 그런 환경의 변화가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거 좀 켜줄 수 있나요? 동영상? 이거는 이제 올해 뭐 안 됩니까? 올해
What caused the devastating crash between the destroyer and that oil tanker?
미 해군 칠함대 사고들이 많이 있었죠.
Navy officials today say they're looking at everything, even sabotage.
뭐 상선하고 이지스함하고 충돌해서 많은 이제 피해도 있었고,
I've heard of these reports of cyber attacks. We've seen no indications of that as of yet, but we are not taking any consideration off the table.
인명 피해도 있었고 그런데
Other possible.
사실 이지스함이 1조 원 정도 됩니다. 한 척에. 이런 첨단 기술이 접목되고 그런 함정들이 상선하고 이렇게 그 바다에서 이렇게 충돌한다는 것 자체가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이렇게 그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미 해군에서도 이런 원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고민을 했었고, 그 결과 이제 나름대로 그쪽에서 결론을 내린 거는 과거에 미 해군의 저런 이지스함 한 척을 운영하는데 약 한 350명 정도의 인력 승조원이 이제 운영을 했는데, 미 해군에서도 문제가 뭐냐면은 미 해군이 아니죠. 미 국방부가 연간 18년도에 국방비 예산을 약 784조 원 정도로 올렸다고 합니다. 뭐 우리나라는 내년도가 국방비 약 42조 한 4천억, 뭐 저희하고 비교는 물론 안 되지만은 그렇게 막대한 국방비를 쓰고 있음에도 그 784조라는 돈의 약 3분의 2가 운용유지비입니다. 이 3분의 1은 새로운 이제 전력을 획득하는 비용이고 뭐 기술을 개발하고 3분의 2는 기존에 확보한 전력을 운용하는 거죠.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 대한민국처럼 그 징병제가 아니고 모병제다 보니까 그 3분의 2에 차지하는 운용 유지비 중에 그 중에 반이 인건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병력을 몇 명을 운용하느냐가 진짜 상당히 그 국방 차원에서 대단히 그 심각한 그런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원을 점차 많이 줄이고 있는 추세고, 아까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앞에서 이런 사고가 난 그 이지스함 같은 경우도 기존에 뭐 350명 운용하다가 지금은 280명 정도, 70명 이렇게 지금 줄여서 지금 운용을 하고 있고, 여러분 저희 해군에 지금 차기 이지스함 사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병력이 지금 해군도 한 280명 정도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근데 이제 지금 한 5년 정도 후에 저희가 확보해야 할 차기 이지스함 같은 경우는 지금 승조원이 220명 정도로 이렇게 줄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그러다 보니까 병력은 승조원 수는 점점 줄여서 이제 탑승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제 적은 인원으로 함정을 운영하다 보면 아까 이제 앞에서 보신 것처럼 그런 사고의 위험이, 리스크가 더 커질 수밖에 없고, 어떻게 하면 적은 인력으로 효율적으로 그 함정을 운영을 할 것인가, 이 문제가 진짜 심각하게 다가오고 있고, 이게 이제 평상시도 문제지만은 전쟁을 수행해서 전투 국면에 들어가면은 인력의 부족 문제는 더 심각한 그런 문제를 발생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이제 풀어나갈 것인가가 상당한 그런 이슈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이제 그 병력 문제를 말씀을 드렸고, 요거는 이제 함정은 군함은 이제 평상시 운용하는 개념이 아니라 아시겠지만 뭐 전쟁을 수행하는 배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전쟁을 하다 보면은 아무리 그 스텔스 기술을 잘 하더라도 피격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능성이 항상 있는 거죠. 그래서 피격을 당했을 때 어떻게 거기에 극복하고 대응해야 되느냐, 이 부분이 이제 그 결국 손상 통제의 문제인데, 과거의 이제 사례도 보시면, 이건 물론 오래된 그 전사지만은 과거에 이제 영국과의 포클랜드전에서 그 세필드라는 영국 함정이 프랑스제 엑소셋 미사일을 한 발을 맞고 탄두는 폭발하지 않았지만 침몰을 결국 했고, 요 배는 중동전에 이제 미국의 그 스타크함이라고 합니다. 근데 요 배 같은 경우는 같은 이제 엑소셋 미사일을 두 발을 맞았지만은 손상 통제를 승조원들이 잘 해가지고 모항으로 복귀해서 결국은 다시 이제 살아났죠. 그래서 이게 왜 이제 얘기를 드리냐면은 승조원은 줄어가고 있지만은 함정의 그 특성상 한 대 맞더라도 다시 복귀를 해서 다시 전쟁에 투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은 이런 손상이 발생했을 때 빠른 시일 내에 그거를 복구를 시키고 이제 해야 되는데, 결국은 이제 그 승조원도 줄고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어떤 그 첨단 기술이 여기에 접목이 돼서 그런 부분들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그런 기반들이 채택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그 비용의 문제입니다. 비용. 국방비가 뭐 그 대한민국 국방비가 연간 지금 40조고 내년이 약 42조 4천억 정도 지금 정부안으로 올라갔지만은 미국과 마찬가지로 그 한국도 뭐 그 42조지만 그 중에 방위력 개선비는 약 12조 정도, 약 마찬가지 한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나머지 3분의 2는 이제 미국처럼 전력 운용 유지를 위한 그런 비용으로밖에는 지금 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이제 운용 유지 배를 그 설계하고 건조하는 그런 비용보다 오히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배를 함정이든 뭐 육군의 전차든 무기체계를 인수하고 나서 군에서 운용 유지하는 수명주기간 운용 유지하는 비용이 훨씬 많이 든다. 이걸 어떻게 효율적으로 줄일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 국방 분야에 있어서 그 이슈거리고 해결해야 될 그런 문제라고 지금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해군의 입장에서 그럼 어떠한 기술들이 필요한 것인가, 이런 측면에서 한번 정리를 제가 해봤는데, 앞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위협이 다양해지면서 여기에 그 함장이라든가 이런 이제 함정의 승조원들이 정확한 빠른 시간 내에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정보통신 기술들, 이런 기술들이 접목이 돼야 될 거고, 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승조원들이 이제 줄다 보니까 승조원이 줄음에 따라서 이제 손상 통제를 효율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다음에 아까 운용 유지 비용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그 이제 상태 기반 뭐 정비 개념 이런 것들은 다 운용 유지 비용을 줄이기 위한 그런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승조원이 줄다 보니까 자동화 체계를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이런 이제 화두들이 계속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한 그 솔루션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승조원 감소에 대해서는 어떤 무선 통신 기술이라든가, 그다음에 컴퓨터 지금 고성능의 컴퓨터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기술이 발전하고 있으니까 그걸 어떻게 함정의 지휘 통제하는 데 접목을 시킬 것인가, 이런 부분들, 생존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자동화의 개념, 그다음에 그 승조원이 줄다 보면은 1인 다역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옛날에 2명, 3명이 하던 거를 지금은 1명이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숙련도가 상당히 높아져야 되는데, 숙련도를 높이려면은 교육과 훈련을 병행을 해야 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그럼 교육 훈련도 실제 그 현장에서 하다 보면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들고 하기 때문에 이런 교육 훈련의 문제도 이런 이제 MNS 기술을 이용해서 뭐 시뮬레이터라든가 이런 걸 활용하는 그런 방안들도 많이 이제 고민이 돼야 될 거고, 아까 앞에서 이제 그 3D 프린터도 얘기를 해주셨지만 이런 운영유지 비용을 줄이기 위한 이런 이제 3D 프린터 기술, 뭐 빅데이터 기술 이런 부분들도 접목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승조원 감소 이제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인가. 미해군 같은 경우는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이제 승조원이 줄음에 따라서 거기에 대응 방안들을 고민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이런 뭐 자동 항해 기능이라든가 또 통합 함교 체계를 적용하고 뭐 정밀 항법 장비들 이런 것들은 이제 자동화 기능 장비를 확대해서 승조원의 그 감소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기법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함정에 보면은 기능별로 이런 그 네트워크 시스템들이 독립적으로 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전투 시스템, 손상, 추진 계통, 또 통신 이런 것들이 별도 독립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 시스템들을 운용하기 위한 승조원 수가 당연히 더 필요하겠죠. 그만큼. 그래서 이런 과거에는 이제 이런 네트워크 기술이 부족하고 또 이제 컴퓨터 성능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다 복합적으로 엮다 보면은 속도도 느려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걸 접목을 못했는데, 이제는 이제 이런 기술도 이런 네트워크를 다 통합해서 적은 인력으로 함정을 운용할 수 있게끔 이런 기술들도 필요한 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컴퓨팅 기술이 발전하면서 어떤 고성능 컴퓨터 기반 그 환경이 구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시스템들을 이렇게 복합적으로 그 확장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도 요구가 되고 있고, 또 이제 함교만 보더라도 저희 이제 그 보통 그 함정의 중대형급 되는 함정에 함교에 보면은 한 10명 정도는 보통 이제 상시 근무를 하게 됩니다. 그 전투 배치 상황이 아니더라도 일반 항해할 때도 거의 뭐 견시도 좌우에 있어야 되고, 뭐 여기 보면은 그 추진계통이라든가 이런 거 조정하는 사람, 레이더 보는 사람, 견시, 무전, 그 통신 당직자 뭐 등등 뭐 여러 가지 인원을 고려하면은 한 10여 명이 되는데, 이런 시스템들을 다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통합을 통해서 이건 이제 미해군 같은 경우 사례인데, 그 연안 전투함이라는데 딱 3명이 이렇게 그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같이 접목이 돼야 될 그런 이제 기술들이라고 보고, 함정에 승조하면은 승조원들이 휴대폰이 없습니다. 그 바다로 나가면은 무선 통신이라든가 보안 문제 때문에 휴대폰을 다 회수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발생하는 문제가 함정 같은 경우는 그 격실들이 워낙 많고, 또 이제 그 어떤 누구하고 업무 협조를 하려고 하다 보면은 뭐 함내 방송으로 해서 누구누구 어디로 오라든가 뭐 이런 뭐 이렇게밖에 할 수 없거든요. 왜냐면 룸에는 다 전화가 돼 있지만 그 사람이 현재 어디에 있는지도 사실 식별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저희가 그 차기 이지스함 설계를 하고 있는데, 이런 이제 무선 통신 기술을 이용한 뭐 말 그대로 쉽게 하면은 스마트폰을 승조원한테 한 명씩 주는 거죠. 근데 그 대신에 이제 여기서 일반 우리 상용 폰하고는 뭐가 다르냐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그 무선 통신에 대한 보안 솔루션이 들어가야 될 거고, 또 하나는 그 바다에서 사용하려면은 염분이라든가 또 이제 막 주변에 구조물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충격을 많이 줄 수 있는 상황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진동 문제, 충격 문제, 이런 특수한 그런 요구 성능들이 또 추가가 돼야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런 게 막 이런 성능이 요구사항이 들어가고 이런 저런 게 들어가고 하다 보면은 이게 또 폰이 이렇게 헤비해지게 되거든요. 이게 무거워지고 커지고. 옛날에 여러분 그 모토롤라 써보셨지만 그런 거 주면은 누가 쓰겠습니까? 요새 신세대 장병들이. 그래서 그런 기술들을 접목을 하면서 상당히 가볍게 디자인하고 제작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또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러한 니즈도 지금 많이 그 국방 차원에서 지금 요구가 되고 있는 그런 기술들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결국 뭐 이런, 아유, 죄송합니다. 함정에 이제 그 단정 같은 보트가 많이 있는데, 이런 거 내릴 때도 그 내리고 올리고 하려면은 양강 장치가 있지만 뭐 한 10명씩 이렇게 붙어야 되고 하는데 그 승조원들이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런 진해수 시스템 한두 명만 배치 붙으면 이게 slipway 형태로 해가지고 이게 그 보트들이 바로 올라갔다 이렇게 쉽게 내려오고 하는 그런 시스템들도 고려를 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생존성 강화에 대해서 아까 말씀을 좀 드렸는데, 여기 보시면은 최근에 그 건조하는 미 해군의 첨단 함정들을 보면은 이런 기술들이 많이 접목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이 무인기처럼 이런 드론 같은 거죠, 드론. 그러니까 함정 안에서도 재해 상황이 발생했을 때 상당히 좁은 공간임에도 이런 드론을 이용해서 정보를 식별하고 뭐 상황을 전파하고 하는 그런 것도 있고, 로봇을 이용한 사피어 로봇도 있고, 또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오늘 뭐 Smartship인데 흔히 이제 제가 스마트 밸브라고 부릅니다. 함정에 여러 가지 이제 중요한 이제 시스템들이 많은데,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전투 체계 같은 경우에 열이 상당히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럼 그 열을 냉각을 시켜줘야 되는데, 이건 냉각수 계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냉각수 계통에 여러 가지 이제 배관들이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파이프라인들이 전쟁을 하다 보면은 손상이 올 수 있잖아요. 한 대 맞을 수도 있고, 그런 파이프라인이 손상되면 그 냉각계통이 죽어버리면 전투체계 전체가 이제 죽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냉각계통 파이프라인에 그 백업 라인을 만들어서, 그렇지만은 그걸 사람이 직접 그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렇게 하려면은 시기적절하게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이제 이 밸브에 인공지능 같은 걸 여기 집어넣는 거죠, 여기에. 그래서 어떤 파공이 발생하면은 압력의 변화, 그다음 그 다음에 그 온도의 변화, 뭐 등등 이런 sensing을 통해서 배관 계통을 자동으로 이렇게 우회시켜주는, 이게 이제 스마트 밸브 기술인데, 이런 부분도 지금 접목이 되고 있고요. 이거 뭐 자동화재 진압 체계인데 이것도 하나의 로봇입니다. 로봇. 뒤에 좀 보여 좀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거는 앞에 이제 설명을 드린 거고, 이 자동화재 진압 체계 뒤에 동영상이 있죠. 네, 그 동영상에서 봤습니다. 다음 들어주고, 네, 이거 한번 들어줄래요? 이거는 이제 스웨덴의 조그만 그 IT 업체인데 여기서 개발을 한 거죠. 단순합니다. 원리는 뭐냐면은 화재가 발생하면은 이거를 그 sensing을 통해서 조기에 빨리 인지를 하고 로봇 팔을 선체에 sensing을 물론 한 군데 하면 안 되겠죠. 주변에 뭐 두 개 할 수도 있고 네 개 할 수도 있고, 이런 게 일종의 로봇 팔입니다, 이게. 그래서 요 sensing한 거를 여기 연동을 시켜줘서 여기서 자동으로 이제 그 물을 분수해가지고 이제 화재를 조기에 소각하는 이런 기술들도 이제 고려가 되고 있고요. 이게 이런 기술들은 승조원의 아까 부족한 부분이라든가, 그다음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 빨리 식별해서 이 초기 화재는 대응하기가 쉬운데 이게 확산이 되면은 그 진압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들도 지금 해군에서 필요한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뭐 어떻게 보면은 단순한 것 같지만 이걸 실제 그 접목을 시켜서 이제 그 실용화하는 부분들은 많은 또 시행착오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외에도 이제 뭐 과거에는 이런 화재를 그 화염이라든가 열, 뭐 이런 연기, smoke 이런 걸로 식별을 하다가, 근데 그런 부분들은 이 천장에 센서가 있다 보니까 올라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런 이제 지금은 영상, 이 그 화염에 움직이는 그 동영상을 가지고 이제 화재를 식별하는 이런 기술들도 지금 접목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교육훈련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런 이제 그 MNS 기술, 가상현실 이런 기술들도 접목이 돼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운용유지 측면에서 아까 3D 프린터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이제 군수사라든가 이런 데서 해군은 이제 특징이 뭐냐면은 이 엄청나게 많은 이제 그 수리보수기나 부품들이 많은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품종은 진짜 다품종인데 양은 상당히 또 적어요. 소량이고 뭐 배가 척수가 이렇게 동형함이 많지 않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다품종 소량을 그 해결해야 되다 보니까 이런 수리보속 같은 경우는 이런 거 구매하려면은 상당히 비싸거든요. 처음에 팔 때는 100원짜리가 나중에 사면 1000원짜리가 되고 이런 그 상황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런 그 다품종 소량 같은 경우는 이 3D 프린팅 기술이 뭐 소재 구분 없이 잘 활용이 가능하다면은 이런 부분도 많이 접목이 가능한 분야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정비 중요하죠. 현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정비 개념이 업체에서 어떤 그 경험을 가지고 뭐 한 달 되면은 이 부품은 갈아줘라, 또는 뭐 1년이 되면은 바꿔줘라, 뭐 이런 예방정비 개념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적중률이 높지 않습니다. 그럼 어떤 부품들은 실제보다도 많이 필요해 가지고 추가로 더 사게 되고, 또 어떤 부품은 많이 사놨는데 실제 정비 소요가 많지 않아서 이 창고에 이게 썩히다가 그 사장시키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런 문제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뭐 빅데이터라든가 그런 IT 기술이 많이 발전하고 있으니까 이런 이제 예방정비 개념에서 그 상태 기반 정비 개념, 즉 현재의 장비의 상태를 미리 우리가 점검하고 인지해서 거기에 그 사전에 부품을 바꿔주는 이런 거죠. 그래서 이런 기술들이 접목이 되려면은 아까 이제 그 어떤 그 빅데이터 이런 기술 그 자료가 수집이 돼야 될 거고, 이 장비를 운용해 봤더니 어느 시점에 어떤 그 진동의 변화, 소음의 변화 또는 뭐 압력의 변화 이런 sensing 기술들이 접목이 돼서 이상 징후가 발생하면은 여러 가지 모인 그런 데이터들을 수집 분석한 과거의 자료를 가지고 미리 이거를 그 교체해주고 이런 기술들도 필요하면 많은 진짜 운용 유지할 때 많은 비용들이 줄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정비도 현장에서 할 수도 있지만 특히 이제 함정은 바다에 나가서 작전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바다에 나가서 뭐 하나만 사실 추진계통만 하나 고장이 나면은 작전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 또 배가 다시 들어와야 되고 또 정비 기간 동안 오랜 기간 묶여 있으면은 거기에 대한 손실도 상당히 뭐 경제적으로 헤아릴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고장이 났을 때 육상에서 IT 기술을 이용해서 원격에서 그 원인을 식별해서 거기에 대처할 수 있는 이런 원격 정비 개념도 결국 이것도 이제 빅데이터 분석 개념하고 같이 연결이 되어야 될 걸로 생각이 되는데 이런 부분도 적용이 필요한 기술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좀 그 시간이 없다 해서 좀 빨리 진행을 했는데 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지금 제가 볼 때는 밖에 민간 쪽에 이런 이제 상용 IT 기술, 빅데이터, 뭐 4차 산업혁명 많은 기술들에 대해서 얘기가 되고 있는데 어느 정도 그런 기술들이 뭐 민간 쪽에 일부분은 뭐 성숙이 돼 있고 어느 부분은 좀 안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저희가 함정에 이제 적용을 하다 보면은 이 함정 같은 경우는 이게 그 이런 기술들이 단독으로 이게 그 평가를 받는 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연동되는 그런 통합적인 시스템들이 같이 그 퍼펙트 운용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 많은 좀 시행착오들이 그 발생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업에 이런 부분들을 즉각적으로 이게 적용하는 게 나름대로 좀 사업하는 사람들이라든가 해군 군의 입장에서 좀 그 많이 우려를 하고 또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다 이런 거 접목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기술들이 좀 육상 베이스라도 충분히 좀 검증이 돼가지고 함정에 좀 적용이 됐으면 하는 생각이고, 그래서 이제 국방 쪽에도 이제 이런 R&D 과제를 제기할 수 있는 소요 그 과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기품원이라든가 국과연의 민군겸용 기술이라든가 기품원의 핵심 기술, 뭐 그다음에 그 ACTD, 또 저 특화 연구실 등 많은 그런 과제들이 있기 때문에 저 좀 활성화를 좀 여기 뭐 계신 업체 산학연 쪽에 계신 분들이 이런 소요들을 많이 좀 제기를 해주시면은 이런 부분들이 사전에 좀 성숙이 되고 하면 저희 함정 무기 체계에도 좀 많이 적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좋은 기회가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발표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